영상 시작 전에 오른쪽 위에 CC 버튼 누르시면 자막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주도에 타운하우스가 나왔다라고 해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바로 이 왼쪽에 있는 집이 이번에 경매 물건입니다. 비슷하게 생겼죠? 두 건물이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지금 요 주변에 12개의 동이 같이 있는 그런 타운하우스예요. 그래서 인적이 드물다, 무섭다 이런 것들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과연 이 집의 view가 지금 앞에 약간 사선으로 남의 집 담벼락을 보는 view예요. 그래서 굳이 제주도에 살면서 내가 이런 view에 살아야 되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공항 근처에 조금 저렴하게 내가 제주도 별장을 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당이 넓지 않아서요. 오랫동안 방치해 두셔도 관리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인들이 찾아와도 주차장 걱정 전혀 없어 보이고요. 주변에 비슷하게 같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생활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주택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앞집이면 좋겠지만 안쪽에 있어요. 좀. 타운하우스 밖에는 이렇게 포장된 도로와 그리고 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주도스럽게 이렇게 돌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왕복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앞으로 펼쳐져 있고요. 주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딱히 뭐는 없어요. 그리고 바다가 보이거나 그런 view는 아니에요. 협재 해수욕장이 참 인기가 많은데요. 협재 해수욕장까지는 차로 16분 정도 걸립니다. 걸어서 바닷가를 갈 수 있는 그런 거리는 아니에요. 그리고 곽지 해수욕장까지도 차로 14분 정도 걸려요. 제주공항까지는 차로 40분 조금 안 되게 걸리네요. 한라산 국립공원 관리소까지는 여러 길이 있겠지만 차로 30분 정도 걸립니다. 제주도에 관광지가 참 많은데요. 이 주변의 관광지하고의 거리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설록 티뮤지엄 굉장히 많이 가시는 곳이잖아요. 차로 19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여기 골프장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주도에 골프 치러 가시는 분들, 별장으로 이용하시려는 분들께서 좀 좋은 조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집으로 올라가는 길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셔야 돼요. 다른 집들보다 조금 높이 있고요. 집 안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조금 더 계단을 올라가고 마당을 바라보는 거실의 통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존 등기가 굉장히 최근이에요. 신식 집이죠. 2021년 7월 16일에 보존 등기가 되어 있거든요. 1년도 안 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경매가 진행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경매로 나올 때도 거의 1년이 안 된 채로 진행이 됐을 거고, 그러다 보면 그 안에서 사람이 거주한 것도 몇 개월 안 됐을 거예요. 그렇다면 거의 새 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 타경 1659 제주지방법원 제주 1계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12월 20일 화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소재지 주소는 제주, 제주시 애월읍 봉성리 116-2이고요. 건물 면적은 27.7평, 대지는 106.24평입니다. 건물 전부 나왔고요. 토지는 지분이에요. 자, 여기서 토지가 지분이라는 점. 저는 지분 경매를 잘 추천하지 않는데요. 이거는 추천이라기보다는 조심해서 보시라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1차 입찰기일이 11월 15일 3억 1,100만 원대에 진행이 됐었는데요. 한번 유찰이 됐었고요. 제가 이걸 관심 있게 보다가 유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후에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유찰이 되었어요. 그래서 2차는 12월 20일 최저 매각 가격 2억 1,773만 1,000원에 진행이 됩니다. 아마 이것도 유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토지 지분이라는 점이 좀 마음에 들지 않는데 왜 그러냐면 이거는 타운하우스예요. 타운하우스고 지적도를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필지 위에 12개의 동이 올려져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없는 논과 밭으로 이루어져 있는 근처에 그냥 딸랑 이 타운하우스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필지로 나누게 되면 뒤에 집들은 맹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맹지인 걸 피하기 위해서 그냥 하나의 필지 위에 지분만 가지고 건물을 같이 분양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파트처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아파트 하나의 대지 위에 대지 지분을 가지고 그 집 자체를 소유하는 그런 형식이잖아요. 이 타운하우스도 그런 형식으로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보통 우리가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필지를 제대로 가지고 있고 도로 지분을 나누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점에서 이 집은 그렇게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현재에 2억으로 들어간다? 조금 위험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관심 있게 보시고 계신다면 한 번 더 유찰되길 기다리셨다가 1억 4천만 원대? 사실 여기도 저는 좀 불안하기는 합니다. 1억 정도 되면 한 4차까지 오게 되면 2월 말까지 오게 되면 그때 한번 생각을 해보십사 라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돈이 굉장히 많아서 이 정도도 좀 싸 보인다. 내가 그냥 별장으로 간단하게 활용하시겠다 라고 하면 말리진 않겠지만 굳이 여기를 투자 목적으로 생각하신다면 저는 굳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좋은 것만 올려야지 왜 나쁘다고 얘기하면서 동영상을 올리냐라고 하시는 댓글도 저는 보았는데요. 제가 어떤 부동산을 하거나 그거를 팔아서 이윤을 남기거나 하는 게 아니라 관심 있게 보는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자 동영상을 올리는 거고요. 다른 영상에서 이 물건에 대해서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 대지지분이라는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지는 계획관리지역 대지이고요. 106.24평인데 전체 4628분의 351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12개 집이 나눠 가진 거고요. 주택은 총 1층이고요. 27.7평입니다. 제주시 애월읍에 소재하고 있는 마을회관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왕복 2차선 대로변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층 주택이고요. 건물 대장상 건물 12개가 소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있네요. 대항력 없는 소액 임차인이고요. 2021년 8월 31일에 전입을 했고 확정일자도 받았고 배당 신청도 했습니다. 하지만 경매가 진행된 근저당, 제일 첫 번째 잡힌 근저당이 2021년 7월 28일이기 때문에 이후에 전입 온 것에 대해서는 원래는 후순위로 밀려서 거의 배당을 받을 수 없죠. 소액 임차인이잖아요. 제주도는 이 소액 임차인에 대해서 1,000만 원 정도는 모두 배당을 받습니다. 가장 최우선 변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본 경매 물건에서 제주중앙신협에 이 1억 5,360만 원이라는 돈보다 먼저 변제를 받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배당받아가는 임차인을 굉장히 좋아해요. 명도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래서 1,000만 원을 받으려면 집을 빨리 비워주고 나한테 명도 확인서를 받아서 법원에 제출하세요. 그러면 1,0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안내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 임차인은 바로 집을 비워줄 겁니다. 1,000만 원 현금 가지고 계시면 먼저 주고 명도를 끝내시고 잔금 치르기 전에 오히려 이 집을 들어가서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140만 원이나 월세를 받는다고요? 한 달 살이 정도 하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아, 요 정도로 월세 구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만약에 1년이면은 이게 얼마예요? 1,600만 원 정도 1년에 받을 수 있겠네요. 1,600만 원 벌면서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요새 대출이자가 너무 세서요. 현금이 아니라 대출로 이거를 본다 라고 하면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은행 이자도 2억 정도를 은행에 집어넣으면 한 달에 100만 원 정도는 받아요. 그래서 현금 2억 있으신 분이 내가 이거 월세 수익 얻어가지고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것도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1년 월세를 다 구할 수 있다라는 보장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금 계획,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도록 할게요. 2021년 7월 28일 매매를 통해서 이전이 됐네요. 이 전체를 지은 사람에게 분양을 받았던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날 바로 제주중앙신협으로부터 1억 5,360만 원을 근저당 잡습니다. 그리고 개인에게 또 근저당이 있네요. 1억 7,732만 원? 우와, 장난 아니네요. 엄청 많네요. 그리고 나서 이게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3억 3천 정도의 채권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걸 변제하고 경매를 취하한다? 있을 수 없을 것 같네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도 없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분양했던 이 사람이 개인 근저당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 개인까지는 안 갈 것 같고요. 첫 번째 소액 변제인 가고 그 다음에 중앙신협까지만 되고 그 다음 개인은 자기가 빌려준 돈 수거는 못할 것 같은데 처음부터 이 집을 너무 비싸게 분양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자기 거를 못 받아가는 걸 수도 있겠네요. 이건 어디까지나 소설입니다. 주변으로 나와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경매 물건이거든요. 혹시 경매 물건에 뒤에서 어떤 view일까 한번 봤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매 물건 뒤로 있는 여기가 경매 물건인데 요 뒤로 있는 요 지대가 좀 높아요. 그래서 뒤로도 view는 그렇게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view를 기대하시면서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양옆에 뜨는 거 클릭하시면 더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